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네, 아, 여러분 어, 혹시 고난이 유익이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도 나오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너무 유명한 말이고, 그래서 아마 한 번쯤은 고난이 유익이다라는 이 문장을 들어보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고난이 유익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정말로 진짜 이 고난과 고통이라는 것이 우리 삶에 유익을 가져다 주냐는 어, 생각, 어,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만일 고난이 정말로 우리에게 유익과 이득을 가져다 준다면 아마 우리는 이 고난과 고통을 얻어내기 위해서 애를 쓰면서 지금도 살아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 이 고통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이제 두 팔 벌려서 맞이하면서, 아, 드디어 내 인생에도 이런 날이 오다니 <laughs> 나도 고통을 받는구나 이러면서 막 기쁨으로 이제 뛰면서 막 고통을 맞이하지 않을까, 막 감사의 기도를 막 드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듯이 또 많이 경험했듯이 우리의 삶의 실제는 어, 지금 제가 말한 것과는 아주 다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고난과 고통을 우리 삶 속에서 반기기는커녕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에서 고통과 고난을 제거할 수 있을까, 어, 없앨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고난을 피해갈 수 있을까 애를 쓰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왜냐하면 우리가 왜 이러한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가냐면요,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본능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을 보면요, 이러한 인간의 본능이 인간의 역사 속에서 아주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고 팀 켈러 목사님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류는요, 계속해서 역사 속에서 발전을 거듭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고난과 고통을 예방할 수 있을까, 제거할 수 있을까? 어, 이것을 계속 고민하면서 수많은 노력과 사회적인 장치를 마련하면서 살아왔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이 고난과 고통이라는 것은요, 사실 절대로 만나고 싶지 않은 불청객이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없애야 하는 악 정도로 치부되어 왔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우리의 본능, 그 고통을 싫어하고 피하고자 하는 우리의 본능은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 삶 속에 존재하고 있는 그 고통과 고난을 바라보면서, 아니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렇게 선하신 분이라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실 수 있지? 왜 여전히 나의 삶에는 고통이 존재하지? 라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마 교회를 다니시지 않는 주변 사람들한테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세상에 고난이 곧 존재하는 한 나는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의 본문에도요, 이러한 우리 인간의 본능을 아주 잘 보여주는 한 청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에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방법으로 다가가서 그 청년의 믿음의 고백을 이끌어내주고 계신 장면이 오늘 본문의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 청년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마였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에 도마를 보면서, 이 도마라는 사람을 보면서 이 시대들의, 이 시대의 청년들의 모습과 좀 겹쳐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오늘 이 도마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시대들, 이 시대의 청년들을 품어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하는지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 청년과 캠퍼스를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는 우리가 우리가 도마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 도마라는 인물을요, 그저 열두 제자 중에 어, 한 명 정도로 이름 정도만 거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함께 본 이 요한복음에서만 유독 이 도마라는 인물을 세 번이나 등장을 시키면서 부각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니까요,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이렇게 도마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일 장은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시는 장면이에요. 근데 그렇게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실 때 도마가 자신 있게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동료들을 이끌면서 우리 예수님을 함께 끝까지 따라가자 이러면서 이렇게 나사로에, 나사로에게 함께 가고 있는 겁니다. 또 십사 장을 보니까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이제 도마가 또 다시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이 장면은요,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또 구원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는 장면이에요. 근데 그 비유를 이제 도마가 알아듣지 못하니까 아주 솔직하고 당당하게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장면을 봤을 때 이 도마라는 인물은 아마도 아주 열심을 내서 어, 앞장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였고, 또 가끔씩은 되게 현실적이고 직관적인 솔직한 질문을 하면서 갑자기 이제 분위기를 막 싸하게 만드는 <laughs> 그런 좀 현실적인 뭐 엠비티아이로 치면 좀 에스가 높은 <laughs> 그런 사람이지 않았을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정리하자면 이 도마라는 사람은 정말 주님과 함께 우리가 죽으러 가자라고 말할 정도로 예수님을 열심으로 따라가는 사람이었고, 또 자신의 그 부족함을 막 드러내면서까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든 받아 먹으려고 했던 그런 열심 있는 제자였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다시 한 번 더 이 도마라는 인물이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어, 제가 이십사 절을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이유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 없겠죠. 무슨 이유인지는 몰라도 그 뭐 다른 모든 제자들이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도마는 어째선지 그 모습을 어, 만나지 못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혼자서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상태에서 모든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어, 그 이야기를 했을 때 어, 도마는 어, 우리가 앞서 좀 본 것처럼 아주 그 본인답게 자신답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니까요. 다른 제자들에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아, 그러니까 도마는요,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전혀 믿을 수 없는 상태에 있었던 겁니다. 아, 근데 여러분, 그보다 먼저요, 이 도마는요, 예수님의 십자가 자체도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한테 있어서 이 십자가라는 것은요, 그저 좌절과 실패와 절망 그 자체였던 것이죠. 어, 도마는요, 앞서 우리가 본 것처럼 정말 열심히 예수님을 따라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자신의 정말 모든 것을 다 걸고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의 성공을 간절히 바랬던 사람이 이 도마라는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절히 예수님의 성공을 바랬던 이 도마가 발견한 것은요, 그 도마가 목격한 것은 십자가에서 무력하게 죽어버리신 예수님의 실패를 도마가 목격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도마는요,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 부었기 때문에 더욱더 깊은 절망에 빠져 있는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마는요, 그에게 찾아온 그 실패와 고난의 고통을 전혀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정말 믿음 없이 힘겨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 도마뿐만 아니라 이 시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청년들 또한 이 도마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앞서 본 영상처럼 이 청년과 또 캠퍼스에는요, 어, 희망, 뭐 기대라는 이런 단어들보다는 절망, 어, 포기, 어려움 이런 단어가 훨씬 더 어울리는 분위기가 바로 우리가 어, 볼 수 있는 캠퍼스의 분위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 것처럼 뭐 출산, 뭐 결혼, 뭐 이것뿐만 아니라 요즘 친구들하고 얘기해 보면 연애조차도 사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최근에 결혼을 했잖아요. 그래서 <laughs> 결혼을 하고 막 결혼 소식을 여기저기 전했는데 어, 어떤 후 이제 한 후배로부터 이제 축하 연락을 제가 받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떤 유튜브 영상 링크를 하나 보내줬는데 어, 유튜브 영상 링크가 이제 요거였어요. 그러니까 남자 이십 대가 결혼이 결혼율이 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선배님 상위 칠 퍼센트에 든 걸 축하합니다 이러면서 <laughs> 저한테 이제 축하 메시지를 보냈는데, 근데 들어가서 보니까 이제 메인 내용이 뭐였냐면 대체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결혼하냐, 이게 <laughs> 이제 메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축하 맞지? 제가 이렇게 농담으로 얘기했는데, 근데 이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결혼이라는 것에 도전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라는 것이죠. 아, 결혼뿐만 아니죠. 이제 제가 가져온 자료를 보면요, 어, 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캠퍼스에는 정말 대부분, 그러니까 칠십칠 퍼센트나 되는 대학생들이 취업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다는 통계가 어, 있습니다. 또 취업을 해도 사실 문제죠. 취업을 해도 어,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르게 너무나 힘든 그 현실 속에서 그냥 그것조차도 포기해버리는 상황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당연히 결혼이라는 것은 더욱더 어렵고 높은 산이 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청년들한테는요, 행복이, 인생의 행복을 찾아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저 살아가는 것, 그저 생존이 화두가 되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삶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불안과 혼란과 어려움을 더 이상 버텨내지 못하고 그냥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서 포기하는 것이 더 편하다고 생각하는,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의 청년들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그들한테, 그 청년들한테 이 고통과 고난과 어려움은요, 마치 도마에게, 어, 도마에게, 도마가 느꼈던 십자가처럼 전혀 해석할 수 없고 그저 피하고 싶은 그런 미스테리가 이 고통과 고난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욱더 가슴 아픈 것은요, 교회 밖에 있는 청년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청년들을 보면서 더욱더 가슴이 아픈 것 같아요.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요, 어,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라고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시간이 일주일 지나서 다시 한 번 더 제자들이 모였을 때 도마도 그 자리에 함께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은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정말 감격하면서 그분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데 지금 도마 혼자서만 전혀 믿음 없는 상태로 우두커니 혼자 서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들 가운데서 그 도마 혼자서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저 함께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 그래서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혼자서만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지 못할, 못했던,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그 도마의 마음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어, 이 말씀을 좀 묵상하면서 저는 어, 들, 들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어, 이런 도마와 같은 청년들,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지만 믿음 없음의 상태로 있는 청년들이 우리 교회 안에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어, 저는 이제 제이디엠 간사 활동을 하면서 어, 이번 삼월 달에도 수많은 청년들을 만났습니다. 대부분 이제 교회를 다니는 청년들을 많이 만났는데요. 어, 근데 중요한 것은요, 제가 그 친구들한테 어, 너 하나님을 만났니? 너 하나님을 믿는다고 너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어? 라고 질문했을 때 자신 있게 대답하는 청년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겁니다. 어, 그 중에 제가 만났던 한 친구는요, 아주 작은 개척교회의 목사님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친구는 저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 간사님, 저한테 있어서 교회에 간다는 것은요, 그저 아버지 일을 도와주러 가는 겁니다. 어, 이미 저희 형도 교회 다니지 않고요. 저도 이제 서울로 학교에 왔으니까 아마 곧 교회를 그만 다닐 것 같습니다. 어, 그 목사님 아들로서 살아왔던 그 친구가 누구한테도 말하지 못하고 혼자만 가지고 있었던 고민을 저한테 털어놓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그 친구랑 대화를 나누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정말로 복음의 능력이 우리 교회 가운데 살아있는가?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 친구가, 내 앞에 있는 친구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정말 기도를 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문제는요, 비단 이 친구 한 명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가져온 통계를 보면요, 어, 어, 이 교회 안에서 기독 청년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통계인데요. 어, 십 년 만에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하는 청년이 오십, 아, 육십삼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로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속해 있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청년들이 이렇게나 우리 주변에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러한 청년들, 그러니까 고난과 고통의 문제를 전혀 해석하지 못하고 또 그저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믿음 없는 상태로 존재하는 이 청년들에게 우리가 어떠한 태도로 다가가야 하는가? 어떠한 마음을 품고 이들을 위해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께서 하신 방법을 우리 함께 좀 지켜봅시다. 예수님은요, 그분의 못자국 난 그 모습 그대로 도마에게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내 손가락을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요, 도마 앞에 나타날 때 그분의 고난의 흔적을 지우지 않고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그 모습 그대로 도마에게 자신의 못자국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못자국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 못자국은요, 도마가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아니 이해조차도 하고 싶지 않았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못자국을 도마에게 보여주시면서 나는 죽음조차도 극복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지금 도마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인간의 죄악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전혀 감당할 필요 없는, 이유 없는 고난이 바로 십자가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더욱더 장, 당신의 사랑과 능력을 밝히 보여주고 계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요, 두 손과 옆구리에 못자국이 난 상처 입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는요, 단 한 번의 흠집도 없는 깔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이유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기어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끌어안으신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욱더 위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못자국을 본 도마가 드디어 마음을 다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의 방법입니다. 실패를 숨기려 하지 않고 그것을 극복해낸 모습으로, 그 못자국이 난 모습으로 도마 앞에 주님은 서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뭐 제이디엠 간사하면서 청년들과 많이 함께하고 있지만, 저는 함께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한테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보다 실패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으로 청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다음 세대에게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너 예수님을 좀 더 잘 믿어봐. 너 예수님을 잘 믿으면 성공할 수 있어.
아니면 너 왜 기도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느냐, 그건 그래서 네 인생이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거짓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말씀은 정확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한, 우리가 청년들한테 보여줘야 할 것은요, 우리가 살아왔던 주님과 함께 탄탄대로 살아온 멋진 인생 스토리가 아니라 우리 손바닥에 새겨져 있는 못자국, 그러니까 우리의 실패와 고난을 우리 청년들에게 보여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할 때 모든 고난이 사라진다는 것은요, 잘못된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동행할 때 그 어떠한 고난에도 불구하고 주님과 함께 그것을 통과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고난이 유익이라는 말의 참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청년들은 정말 오늘 말씀에 도마와 비슷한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그것을 해석조차 하지 못해서 무기력과 절망과 불신앙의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청년들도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상태로 그저 교회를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청년들에게 못자국이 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그런 마음만 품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그리스도가 되어서 우리 청년들에게 우리의 고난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 우리의 극복을 통해 밝게 빛날 것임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앞서 말했던 책 고통에 답하다라는 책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 기독교는 고난을 막아내는 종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을 해석하며 그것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이웃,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도마와 같은 청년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 이 새벽에 이 고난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못자국을 함께 묵상하면서 더욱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또한 우리 손에 앞으로 새겨질 그 영광의 못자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이 시대의 청년 도마들을 돌이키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청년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은 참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